자, 같이 볼게요. <clears throat> 일반 기준에 의한 사례지만 국제도 똑같으니까요. <clears throat> 자, 회사가 당기에 DB형 연금을 가입하고 있었으며 연금부담금의 불입 전에 퇴직급여 충당금과 연금의 운용자산의 내역은 다음과 같다 하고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자, 전기 이월이 20억이고요. 연금에서 4억 지급하고 보통연금에서 1억 4천 지급했습니다. 여러분 요거 연금에 지급한 4억 요거에 아까 보셨던 넣었다 뺐다 조정이 여기 같이 볼게요. 보시면 여기 4억이 요거 넣었다 뺐다 있죠. 요거요. 여기다 적습니다. 보이시나요? 요거요. 지금 이제 커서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거 이렇게 요거요. 이 금액을 이제 송금산입과 동시에 입금산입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보통예금 1억 4천 지급액이 어디 적느냐? 얘가 이제 기중퇴직금 지급액 여기 적는 거죠. 이제 서식에 작성해서 강조를 했지만 1억 4천이 기중퇴직금 지급액은 연금에서 지급한 금액을 적는 것이 아니고 순수한 회사 자금 지급액을 적는 것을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한다는 얘기죠. 그 밑에 설명이고요. 자, 연금은 지금 보시면 12억에서 4억 나오고 이자 3,750, 수수료 300이 나갔으니까 3,450이 들어가죠. 밑에 보시면 이제 연금의 기초잔액에서 수령액 빼고 여기까지 나와 있죠. 그죠? 전환금 잔액은 이제 1,200에서 400 나오고 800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퇴직급여 충당금은 여기 분개가 나와 있네요. 연금에서 4억 나오고 회사 돈 1억 4천 나온 뭐 분개입니다. 이건 보통예금 나온 거니까요. 운용수익 나와 있고, 그죠? 추계액이 12월 말에 일시퇴직 기준과 <clears throat> 보험수리 기준 나와 있습니다. 여기 25억이 어디로 가냐? 여기로 가고요. 27억이 여기 밑으로 가는 겁니다. 총급여 자료가 이제 1년 이상 근속자가 87억이고 87억에서 여기서 식대 보조금 5억을 빼면 82억 되겠죠. 그래서 전체 100억 요 금액에서 그 1년 미만 근속자 13억에다가 비과세 급여 5억을 빼면 18억이, 5억을 넣으면 18억이 되겠죠. 그래서 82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퇴충 유보잔액이 18억이고 신고 조정액이 12억이 있는 상태고요. 추가로 9억 6,500을 더 불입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연말에 10억 400을 퇴충을 설정했네요. 자, 갈게요. 자, 그럼 퇴충 조정 계산부터 갑니다. 총급여 기준에 한도 82억이 1번으로 가서 5% 4억 1천을 구하고요. 그 다음에 일시퇴직 기준의 추계액 25억에서 보험수리 27억을 둘 중에 맥스 27억이 한도가 빵이죠. 여기로 가는 겁니다.
되셨죠? 충당금 기초 20억에서 부인액 여기 이제 잔액 아까 보셨던 유보잔액 얼마였죠? 18억 있죠. 보이시나요? 요거. 그렇죠? 적고요. 기중퇴직금 지급액 다시 강조합니다. 회사 자금 나온 금액 기재한다는 얘기죠. 유의할 거죠. 요거 1억 4천만 기재할 4억은 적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에 마이너스가 생긴 경우 잘하면 다시 강조할게요. 이 금액이 마이너스가 발생한 경우는 예를 들어 마이너스가 만약 5천이다 하면 적고 갈로 밖에는 이렇게 적는 거예요. 이거 손금 산입하는데 여기는 마이너스가 발생 안 됐기 때문에 조정 없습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추계액 기준 한도 제거 전환금 구하면 800인데 그래서 9번에서 10번, 11번 빼면 플러스면 플러스고 이게 마이너스면 제로 적습니다. 당연히 누적 한도는 제로가 되죠. 추계 기준이 빵이니까. 회사 계상액이 10억 4천을 전액 손급을 산입하는 겁니다. 두 번째 세무조정이 10억 4천이 부인액이 생기죠. 여기서 발생했습니다. 요거 있죠. 자, 그러면 얼표상의 퇴충 기초잔액이 부인액이 여기 보시면 18억이죠. 여기 나와 있죠. 그죠? 18억 금액에서 요거였어요. 4억 정리한 금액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10억 4천 분의해서 24억 4천이 퇴충 부인액, 퇴충 조정 끝났죠? 이 상황에서 연금으로 갑니다. 자, 하단부터 갈게요. 12억이 기초잔액이 있었죠. 여기 볼게요. 연금이 기초가 12억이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보이나요? 연금요. 그 다음에 4억 나오고 불입액이 얼마냐면 자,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 설명이 나온 것처럼 납입액이 9억 6,500이 나와 있죠. 요거. 거기다가 운용수익 3,750에다가 수수료 300만 원 뺀 거죠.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10억이 되고 연금 기말전에 18억이 적습니다. 그럼 요거 18억을 적고 신고 조정이 기초가 12억이 있었죠. 이걸 적으시고요. 요걸 4억을 갖다가 수령액 빼면 8억이 이제 기불입 연금 손금 산입한 거죠. 8억이 여기 7번 올라갑니다. 됐나요? 연금 18억에서 기인정받은 금액 8억을 뺀 나머지 10억이 이제 당기의 손금 산입의 한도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두 번째 한도가 되는 겁니다. 밑에서 올라와서 이제 되는 거죠. 두 번째 한도가 되는데 요 놈이 이 예치금 기준의 한도가 되는 거죠.
자, 그다음 추계액 기준 한도로 가겠습니다. 자, 추계액이 27억이 퇴충잔액 요거 있죠? 아까 25억과 27억이 아까 32호 양이 있었어요. 이걸 앞에 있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가져오는 거죠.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 위에 양식에 요거 둘 중에 max 27억이 보이시죠? 요거. 요 금액을 이제 그대로 가져온다는 얘기, 여기로 가져왔죠. 보여주고 있죠. 그죠? 여기 오는 거죠. 이렇게. 그럼 퇴충 기말 잔액 25억입니다. 예, 부인 누계는 좀 전에 보신 것처럼 퇴충 부인액 밑에 얼표상의 잔액이 24억 4천이었죠. 여기 적고요. 기말 세무상 잔액 6천밖에 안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퇴직급여 충당금의 잔액은 세무상 잔액은 부인액이 워낙 크다 보니까 얼마 안 돼요. 6천이 25억의 비율로 따진다면 몇 프로인가요? 최한 2점 몇 프로밖에 안 되죠. 뭐 2.5% 되나요? 어떤 법인은 조정하게 되면 요 금액이 빵이 되는 회사에서 전액 부인 회사도 있습니다. 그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발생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요 금액은 이제 아주 금액이 적다. 그죠? 그래서 요거 27억에서 6천을 뺀 26, 4천. 이 뜻이 뭐냐면 요 놈이 우리 추계액에서 이걸 뺀 금액 나머지 잔액이니까 퇴직급여 충당금 불입할 수 있는 최고의 금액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 금액에서 기불입액을 갖다 8을 뺀 18억 4천이 단기에 불입할 수 있는 최고의 금액인데 회사가 10억을 불입했기 때문에 10억을 손금산입 신고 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 조정에 10억을 밑에 적고요. 손금산입하고 그 다음에 얼표에 적어서 하는데 여기서 유의할 것은 자, 이런 법인이 왕왕 생겨요. 보시면 일반적인 경우는 거의 대부분 다가 이 9번 금액이 8번보다 적어요. 불입할 수 있는 최고의 금액보다 단기 불입액이 당연히 적겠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떤 법인의 경우는 이게 어떤 법인은 이게 오히려 큰 법인이 있어요. 그죠? 이게 더 큰 법인이 있단 말이죠. 이거는 뭐냐면 어떤 경우냐면 요거 대부분 다가요. 요거 기초연금 예치금 불입액과 신고 조정이 대부분 일치합니다. 물론 이제 합병이나 분할로 승계받은 금액이 있을 때는 이 잔액이 예치금보다 신고 조정이 적은 경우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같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걸 갖다 이거 틀린 회사는 뭐냐면 이게 연금 예치금에서 손금산입액이 이게 더 적단 말이죠. 이거 이렇게 되는 회사 있죠. 이게 불입만 하고 손금산입 안 한 거예요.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과거에 과불입한 거란 말이죠. 과다불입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혹시 이 강의를 그 12월 달에 이전의 강의, 2019년 1월 달에 강의 듣지 않고 12월 달 강의 듣는 분들은 이런 차이 나신 분들은 이렇게 되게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시고 요 차익만큼을 단기에 적게 불입하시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요거 한도가 줄어들고 손금 산입액이 더 늘어나는 거죠. 이해가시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반적으로는 이게 더 구분이 더 적어요. 근데 이게 큰 회사는 12월 말 불입액을 좀 줄이시라는 이야기죠. 이렇게 해서 퇴직급여 충당금을 전체 정리하면 연금에서 나간 돈 4억을 입금 산입과 동시에 손금 산입하고 퇴충 부인액을 전액 부인하고 연금 신고 조정하고 이렇게 해서 얼펴 적어서 연결되는 겁니다. 물론 퇴충에 대한 기본 논리를 아셔야 되겠지만 서식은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